원래는 토론회가 오늘 상당히 중요한 주제인데요. 토론회 전에 일부로 상임대표 지부장님, 또 지회장님, 그리고 어, 집행부죠. 운영위원 연석회의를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형식에 따라서 민중의례를 하겠는데 다 같이 좀 일어서 주시죠. 힘드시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힘드신 분들은 그냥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노래는 생략하고요. 에, 우리가 묵념을 하는데 육이오가 다가오니까 육이오 전후에 뭐 사삼 때부터 시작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육이오 때 삼 년간 전쟁 기간, 또 그 후에 또 이런저런 이유로 희생되신 분들을 생각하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민주주의 기념관 비상을, 민주주의를 위해서 애쓰다가 돌아가신 열사분들을 위해서 잠시 묵념을 하시고, 일동 묵념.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 가자던 뜨거운 맹세.
네, 앉아주시죠. 자, 그럼 다음은 개회사를 우리 윤호상 회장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 일 차 임시총회 및 상임대표 지부지회 운영위원 회의를 개최합니다.
개회사가 아니고 이게 마이크 하 개회사가 아니고 개선언인데 제가 또 그럼 저 개회사는 또 따로 하십니까, 회장님? 네, 따로 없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 개선언을 했고요. 네 번째 그 지부장 임명장을 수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칙 제팔 조에 의거 어, 지부장 임명장 수여하겠습니다. 남조석 영덕 지부장님, 정근모 인천 지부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몇 분?
두 분밖에 안 나왔으니까 나머지 끝나고 걱정만 안
그거 무슨 상관 있어 그거. 어디서 저거 있어. 바보래잖아.
임명장 남조석 이후 기록한 유족을 경상북도 영덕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생각을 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피학살자 전국유족회 상임대표 윤호상.
희한하잖아 이 사람은.
임명장 정근모 이후에 기록한 유족을 인천광역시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 민간인 피학살자 전국유족회 상임대표 윤호상.
감정은 누가
수여하는 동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이십 대 국회에서 과거사법이 우여곡절 끝에 통과가 되었습니다. 본유족회에서는 이천십삼 년 십구 대 국회부터 시작한 국회 남문과 청와대, 대구 경북 광주 전남에서 과거사 입법 투쟁을 이십 대까지 줄기차게 전개하였습니다. 오월 이십일 과거사법이 통과된 그날까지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불행하게도 일 인 시위에 참여하신 분 중에 고 최봉규 선생, 김규철, 변동윤, 이지영, 이희우 선생께서 뜻을 이루지 못하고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기원하면서 현재도 투병 생활을 계속하고 계신 모든 분들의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일 인 시위 종료 당일까지 수고해 주신 유족님께 감사장 수여를 하겠습니다. 예, 정국래, 박종래, 이풍식, 황수문, 조상준, 김경택, 박충만, 송태각, 이종근, 이병철, 유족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송태각, 제가 그냥 순서대로 부르겠습니다. 내용은 예, 전부 똑같습니다. 귀하는 어려운 조건 속에서 과거사법 입법투쟁의 대열에서 노구의 몸으로 일 인 시위를 비롯 과거사법 입법투쟁의 정성을 다하여 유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그 뜻을 받들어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피학살자 전국유족회 상임대표회장 윤호상. 내용은 전부 똑같습니다. 자, 네, 박춘만 씨가 아직 안 오셨죠? 네. 그럼 대신 받으십시오. 네, 김성민 씨 오늘 못 오셨죠? 아, 그럼 김성민 씨는 이따가 지금, 아, 우리 선영교회 김성민 씨도 같이 전달했어요.
다시, 다시 한번 더.
네, 김경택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상준 씨, 네, 애쓰셨습니다. 네, 정영모 씨도 오늘 못 오셨어요. 네. 이종근 씨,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병철 씨, 아, 아이고, 예, 많이 쓰셨어요. 네. 정국래 운영위원장님, 예. 네, 박종래 우리 대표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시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그 총회 겸 송별연이 예, 지방 오송역 있는 데서 예, 거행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잠깐 인사드린 뒤로 벌써 한 육 개월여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금년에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역병으로 이렇게 이제, 어, 고생들도 많으셨고 이렇게 그런 만나는 그런 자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여러 번 회의 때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지출된 금액은 소정 영수증과 대조해서 이상이 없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금년, 뭐 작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회장님 방침이 이렇게 모여서 식사하고 개인적으로 쓰는 것을 그때그때 그 참석자들이 조금씩이라도 그 비용을 내가지고 바로 계산하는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그 장부에 보시면은 별로 이렇게 지출된 금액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정의 어, 지출된 금액은 영수증과 대조해서 이상 없었음을 말씀드리고요. 통장 잔액은 유월 이십일일 현재 삼백사십구만 사천 원으로 어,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월말에 이제 나가야 될 돈도 이제 조금 있습니다. 사무실 보증금이 어, 천만 원이 있고요. 그 밖에 이제 금년에 그 서울시에서 지급하는 후원금이 총 얼마죠? 구백만 원인가요? 예, 구백만 원이 분기별로 이제, 아니 분기별로가 아니라 일단 구백만 원이 지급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이제 그 사용은 최소한으로 그 소식지 발간이라든가 급여성 자금이라든가, 어, 저희가 이제 미리 보고를 했습니다마는 유적지 순회를 한다든가 그러한 데만 사용할 수 있도록 극히 제한적으로 사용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후원금이 이제 그 거의 남아 있고요. 어, 그 밖에 이제 여러 회원님들이 보내주신 회비 등은 작년에 비해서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어, 지방유족회에서 어, 성금으로 조금 보내주신 것을 소개드리면요. 일월 중에 칠공 유족회에서 이십만 원, 부산 경남 유족회에서 이십오만 원, 그리고 김만덕 회원님께서 십만 원, 오월 중에 산청 유족회에서 백오십만 원, 청주 분토골 유족회에서 삼십만 원, 보성 유족회에서 백이십만 원, 유월 중 경주 유족회 이십만 원 등이 이제 그 밖에도 뭐 소소히 많이 있습니다만 대강 큰 금액으로 이렇게 입금됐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평소에도 여러분께서 그 소중히 보내주신 그런 회비를 가지고 이제 저희들 그 사무실 운영과 어, 최소한의 회장님 방침대로 최, 이러한 회비, 회원님께서 보내주신 회비는 최소한으로 이렇게 이제 꼭 소중한 데 쓸 때만 쓰는 걸로 그렇게 해서 쓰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회비 등으로 어, 많이 지원해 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간단하나마 예, 감사 보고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영위원장 정국래입니다.
선생님 앉아서 하세요.
네, 그러니까
편하게 앉아서.
예, 일월 달부터 많은 행사를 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일월 달에는 어, 그 법안을, 법안을 주로 제안하고 뭐 그런 일에 바빴었고, 어, 일월 달에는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가 지역을 전국에 네 군데를 돌았죠. 광주 고성을 해서 여기 충북 오성, 그 다음에 부산, 대웅, 동대구 이렇게 다니면서 어, 그 법안, 우리 법안이 그 법안을 우리 옛날 우리가 의도한 법안이 뭐였는데 이 지금 그 새로 저 그 만든 법안이 얼마나 차이가 있고 얼마나 나쁜 법안인가, 그것을 돌아다니면서 누누이 설명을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그거 일월 달이 큰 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달에도 첫, 예, 저기, 어, 부산, 대구 쪽으로 돌았고, 예, 삼월에는 부터는 코로나가 생겨갖고 많은 집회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틈만 있으면 저희들 뚫고 들어가서 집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에 가서는 어, <clears throat> 음, 행안위 법사위 의원, 의원실 방문을 시도했었고, 말하자면 사월 선거 전에 그 각 당의 그, 음, 의장들을 만나보려고 그렇게 주도를 했습니다만은 그 선거라고 해서 참 우리가 어렵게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시간이 지났고, 에, 오월에는 우리가 오월 이십일 날 우리가 에, <clears throat> 법안을 말하자면 그 법안 싸움을 많이 했었죠. 말하자면 우리 법안이 얼마나 나쁜가, 이 법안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우리가 유족들이 뛰고 있다 지금 그렇게 말을 해도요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그래서 우리가 그 뭡니까, 법안이 그냥 완전히 우리가 의도하는 법안이 아니라 뭐 한국당 쪽에 그들의, 에, 그들이 누군가를 보호하고 있다는 그 사람들 쪽에 기울어진 법안으로 에, 통과가 됐는데 음, 정말 히-, 힘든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저희들이 할 일이요, 가장 중요한 일이 이십일 대 국회에 들어와서 법안을 빨리 만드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행정안전부를 가-, 새로 조직된 걸 보면은 정말 우리가 아는 의원이 없고 그래서 상당히 좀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법사위는 조금 말하자면 그 민주적인 분위기에 많이 그 변했습니다. 그쪽으로 많이 변해서 그 상당히 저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우선 법안 처리가 가장 중요한 투쟁의 대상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행동 송운학 대표님을 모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운데로 앉아서 하십시오.
아니, 됐습니다. 그 제가 뭐 그 격려사는 당치도 않고요. 연대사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그 우선은 저보다는 다들 아 그런가요?
이쪽에 앉아서 계세요. 참여하고.
예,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받은 촛불계승연대 상임대표 송운학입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이러한 데 나온 것은 그 여러분들께 이 경의를 표시하고 또 이 동시대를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후배가 제가 될 텐데요. 아직도 칠십여 년 전에 발생했던 국가 권력의 그 폭력적 그 살인 행위라든가 각종 인권 유린 행위가 이 촛불 정부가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데 대한 무한한 부끄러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하든 우리 국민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반드시 가능한 한 빨리 해결하는데 저희들도 일조하겠다는 그러한 각오를 밝히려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그 잠시 늦었는데 오늘 열한 시에 서울중앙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그 기자회견 자리에 제가 볼 땐 같은 피해자로 볼 수 있는 세 개의 집단이 서로 먼저 기자회견을 하려고 서로 싸우고 다투고 그랬습니다.
다들 구구절절한 사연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컨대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다는 삼성병원에서 의료사고를 당해서 자기의 그 가족이 죽었다고 하면서 외치는 그 절규소리, 또 전두환 시절에 이른바 강제징집 녹화 사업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 민주화운동했던 학생들을 강제로 군대로 끌고 갔을 뿐만 아니라 이른바 뿌락치 행위를 강요했습니다. 그것이 녹화 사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양심을 가진 사람들로서는 자신의 선배, 후배, 그리고 동료를 팔아먹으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저항을 했고, 저항하는 과정에 많은 의문사가 발생했습니다. 그 사건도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또 이를 비롯해서 이 권순일 대법관이 긴급조치는 우연이지만 국가는 대통령의 정치적 책임을 질 문제지 손해배상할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판결을 내렸고, 또 권순일이라는 이 대법관이 여러 가지 많은 죄를 판, 사법적인 판결에 있어서 부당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거에 대한 항의 소리, 또 기타 등등 대한민국의 법원과 그리고 검찰과 그리고 국가 공, 공권력이 국민의 인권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정말로 절절한 사람들이 모였었는데, 문제는 서로들 자기 주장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디 뭐 싸움 났나? 이렇게 해가지고 도대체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모였는지도 잘 모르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쨌든 이런 광경을 보면서 저는 힘없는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양보하고 힘을 모아야 된다는 그러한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 촛불 계승연대는 모든 우리 대한민국의 적폐가 청산되고 남북이 평화롭게 공존하고 국민이 정말로 나라의 주인으로서 헌법도 고치고 모든 사법 절차에서도 법관이나 판사와 검사와 동일한 권한을 갖는 그런 제도가 도입되어야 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번 내린 판결을 대한민국에서는 뒤집을 길이 없습니다. 재판소원제도를 반드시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관장급인 대법원 또는 각급 검찰청장, 지방검찰청장, 법원장, 지방법원장 모두 국민이 선출하는 그런 제도가 도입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민주당이 거의 마음만 먹으면 헌법이라도 고칠 정도의 다수 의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대통령 임기는 이 년도 아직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국민이 자신을 뽑아준 국회 압도적인 다수 의석을 모아준 그 뜻을 헤아려 신속하고 철저한 개혁을 할 것인지, 그렇지 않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어영부영할 것인지 우리 다 함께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만약에 국민의 뜻을 헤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죄의 촛불 항쟁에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셨는데 잠깐 일어나서 한, 잠깐 나와서 한 말씀? 나와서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지금 저기 뭐 법안이 또 새로 통과됐으니까 좀 한마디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서 말씀하시죠.
에, 청원하시면 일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미국 폭격팀장을 하셨고 어, 서울시의회 의원을 겸임하셨고 현재는 박종철 기념관 이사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마이크 잡을 생각은 아니고 한 시에 과거사법 토론회가 있다고 그래서 이제 참관해서 발언 좀 하려고 왔는데요. 보니까 한 시에서 두 시까지 유족회가 있는데 있을 데가 없어서 이제 여기 좀 앉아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모처럼 인사하게 돼서 죄송스럽습니다. 예, 과거사, 일기 과거사위원회 할 때 이제 갑자기 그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하던 일을 멈추기도 했지만 제가 특별히 미군 관련 사건에 인연이 좀 많았었거든요. 노근리, 충북 영동이 고향이라서 노근리 사건 관련된 일을 하다가 그 노근리 사건이 계기가 되면서 전국적으로 똑같은 학살 사건이 많았다는 것이 드러나면서 이제 우리 그것이 계기가 돼갖고 이제 유족회들이 크게 일어났는데, 그것이 계기가 돼서 제가 미군 사건을 당시에 담당했는데 다른 사건들은 진실규명이 되고 그 다음에 국가 배상들이 상당히 이루어지는 데 비해서 아, 미군 사건에 대해서는 그런 실적이 굉장히 저조하고 그 다음에 특히 아, 희생을 사망이라고 해석하면서 미군 관련 사건은 그 총알에 맞아서 손발이 떨어지거나 몸이 부상해서 평생 산 분들도 다 기각됐던 일을 제가 겪어서 이번에 좀 다시 될 때는 정말 제대로 좀 규명돼야 되지 않나, 그리고 그 희생이 보상돼야 되지 않나, 이런 마음이 이제 절실히 들어서 그 길을 찾느라고 오늘 발언하고 싶어서 왔었습니다. 말씀이 좀 길었습니다. 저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